한국은 제가 가본 나라 중 최고의 나라예요.
영국의 여행 유튜버가 얼마 전 한국에 첫 방문을 했다고 합니다. 말로만 듣던 한국을 직접 경험해보니 다른 나라와는 완벽하게 차별화된 한국의 여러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다며 이야기를 보내왔는데요. 다른 나라를 수없이 다녀본 이 유튜버의 눈에는 한국의 어떤 면들이 놀라웠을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여행 유튜버 캐롤리나입니다. 원래부터 저는 여행이 취미였는데요. 주변 권유로 여행 유튜버에 도전해서 이제 막 걸음마 단계를 밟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보고 여행 유튜버라며 한국이 처음이라니 하고 놀라실 수 있겠는데요. 사실 한국은 예전부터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코로나 이전에 한국행을 계획했는데 미뤄지고 나니 한동안 일정을 잡기가 어려웠어요. 제 친구인 한국의 여행 유튜버도 함께 만나보려고 했는데 시간 맞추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가까스로 시간을 맞추어 결정한 한국행은 기대도 참 많이 되었는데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접한 한국은 한국인 여행 유튜버인 제 친구의 이야기와 매체에서 접한 것이 다였거든요. 제 친구는 한국이 제일 재미있을 거야. 그러니까 일정을 넉넉하게 잡으라고 라고 이야기해줘서 기대감이 엄청나게 증폭됐는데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 아니겠어요? 여기서 제가 다 밝힐 수 없지만 몇몇 나라들은 환상과 기대를 가지고 방문했다가 도리어 실망과 불만만 잔뜩 안고 돌아온 적도 있습니다. 영상을 찍을 땐 좋아요, 좋아요 하지만 진심이 아니었던 적도 있죠. 그래서 한국도 혹시 갔다가 실망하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런 걱정은 도착하는 순간 싹 날아갔습니다. 인천공항이 제가 방문했던 그 어떤 곳보다 크고 쾌적하고 멋졌거든요. 이 정도의 위용을 자랑하는 곳이라면 당연히 한국은 내 기대대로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더 놀라웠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인터넷 속도였는데요. 공항에서 와이파이 연결을 한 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직접 인터넷 속도를 체크해보았죠. 한국이 인터넷 속도가 정말 빠르다는 이야기를 들어서 얼마나 빠른지 궁금했어요. 세상에나 정말 놀라웠습니다. 공항 와이파이 속도는 무려 초당 200MB가 넘어갔죠. 정말 미친 다운로드 속도였어요. 사실 영국을 포함한 대부분의 나라들은 이렇게 인터넷 속도가 빠르지 않습니다. 공용 와이파이가 이런 미친 속도라니 한국이 정말 유일할 거예요. 한국인들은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말로만 듣던 속도를 확인하고 나서는 너무 놀라서 미친 듯이 이것저것 클릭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제가 좀 우스워 보일 수 있겠는데요. 말도 마세요. 한국에서는 광고판에서 5G 광고를 하던데 영국은 말로는 5G라고는 하지만 제대로 되는 곳은 거의 없고 3G라도 감사한 곳이 많죠.
다른 도시로 이동을 할 때에는 휴대폰의 전화 신호도 잘 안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동을 하면서 인터넷을 쓴다는 건 느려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면 되죠. 와, 그런데 한국은 정말 놀라웠어요. 제게 있어서 깔끔하고 빠른 나라가 한국의 첫 인상이었습니다. 지하철도 쾌적하고 깨끗했죠. 영국 지하철은 당연히 내부에서 인터넷이 터지지 않는데 한국 지하철은 팡팡 터지는 인터넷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었고요. 한국은 공항 내부를 벗어나 지하철로 이동하는 동안 또 지하철 안에서도 그 미친 인터넷 속도가 유지된다는 것에 저는 새삼 감탄했습니다. 멀리 갈 것 없이 영국과 비교만 해도 이건 정말 엄청난 건데 다들 무심한 표정으로 휴대폰을 보고 있던데요. 한국인들은 이 인터넷 속도에 대해서 감사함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게 더 놀라웠죠. 이런 게 일상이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끊김없이 유튜브 영상을 보실 수 있는 건 정말 엄청난 거니까 사용하실 때마다 늘 감탄하셔야 해요. 이런 나라는 정말 없다고요. 제가 좀 흥분한 것 같네요. 어쨌든 저는 빠른 인터넷 속도 덕에 수월하게 휴대폰으로 정보를 찾아보며 홍대 입구 쪽에 잡아놓은 숙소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지하철 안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을 발견했는데요. 어떤 할머니께서 무거운 짐을 지고 지하철에 타셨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쫙 갈라지더라고요. 처음엔 무슨 훈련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갑자기 약속한 듯이 쫙 흩어지고 무심하게 인터넷을 하던 어떤 남학생이 벌떡 일어나 자리를 비키더라고요. 이게 말로만 듣던 한국의 노인 공경 사상이구나 싶어 인상적이었죠. 한국을 방문하기 전 들렀던 태국은 좀 반대였거든요. 태국에서는 오래 산 사람이 젊은 사람을 챙겨야 한다고 생각해서 지하철에 자리가 비면 젊은 사람이 앉거든요. 거동이 불편한 어른들도 챙기기는 하지만 주로 아이가 우선입니다. 그런데 제 눈에는 한국의 문화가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한국이 동방 예의지국으로 불린다고 하던데 이런 이유가 있구나 싶었죠. 낯선 곳에서 느끼는 긴장감이 사라지며 마음이 막 풀어질 때쯤 저는 심장이 내려앉는 경험을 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내려 휴대폰을 보며 몇 번 출구로 나가야 하는지 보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가 제 캐리어를 잡는 거예요. 강도라는 걸 직감했죠. 세상에 한국은 안전하다고 해서 내가 너무 방심했구나. 영국은 길거리에서 휴대폰도 보면 안 되거든요. 정말 낚아채 간답니다. 지하철에서 지갑 털리는 건 일상이에요. 그런데 제가 한국은 안전한 나라라고 해서 여유있게 휴대폰을 보고 있었거든요. 저도 모르게 마음이 풀어져 경계심이 다 사라진 틈을 타 공격당했구나 싶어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죠. 무섭기도 하고 두려운 마음이 앞섰지만 우선 캐리어를 빼앗길 수 없으니 온 힘을 다해 팔에 힘을 주고 제 몸쪽으로 확 끌어당겼습니다. 그리고 도와달라고 크게 소리를 쳤어요. 근데 뒤를 돌아보니 웬 여학생이 너무 놀라서 서 있는 거예요. 교복을 입은 걸 보니 아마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일 텐데 너무 순진하게 생긴 얼굴이라 이 여학생이 강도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하겠더라고요. 제가 너무 크게 소리를 쳐서 사람들이 모두 저와 여학생을 쳐다보고 웅성거리는데 여학생이 영어로 제게 이야기해 주었답니다.
짐이 너무 많고 무거워 보여서 도와드리려고 했어요. 놀라게 했다면 죄송합니다. 여긴 한국이죠. 맞아요. 여긴 안전한 한국입니다. 소매치기와 강도가 일상인 유럽이 아니라 한국이요. 저보다 키도 작은 학생이 제가 큰 배낭을 메고 캐리어를 한 손으로 끌고 가고 있으니 힘들 것이라 생각해서 도와주려고 한 마음이 너무 기특했습니다. 제가 소리를 지른 탓에 너무 당황했을 텐데 끝까지 도와주더라고요. 너무 미안해서 몇 번을 사과했는데 배시시 웃으며 괜찮다고 여행을 잘하라고 해줬고요. 표정은 좀 무뚝뚝한 듯 보여도 배려심이 많은 사람들이 한국인이라던 제 친구의 말은 틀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는 정말 편안하게 한국을 즐기기 시작했죠. 숙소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실시간 라이브를 했어요. 제가 한국에 왔다고 하니 구독자들의 질문이 쏟아지더라고요. 신이 나서 제가 숙소에 도착하기까지 겪은 일들을 이야기해줬죠. 특히 한국 인터넷이 빠른 건 진짜라고 인터넷 속도를 측정해서 보여줄 땐 실시간 채팅창이 미친 듯이 빠르게 올라갔어요. 저와 다를 바 없는 반응이었죠. 보세요. 한국인만 빼고 모두 다 이렇게 놀란다니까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구독자분들께 제가 어디를 가보면 좋겠냐고 물어봤는데요. 한국에 대해서 다들 관심이 많은지 다양한 의견을 주었습니다. 시장에 가서 먹방을 해달라는 사람도 있었고 백화점에 가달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식당에서 백반을 먹어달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양념치킨 이야기도 있었고요. 그런데 가장 많이 나온 의견이 뭐였는 줄 아세요? 한국은 밤에 돌아다녀도 안전하다는데 밤에 나가서 편의점 먹방을 해주세요. 였습니다. 당황스럽게도 이 의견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유튜버니까 구독자들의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는 건 압니다. 그런데 밤에 돌아다녀달라니 제 여행 철칙은 위험한 행동은 절대 하지 않는다예요. 동행인이 있어도 꺼려지는데 여성 혼자 낯선 국가들을 여행하는데 밤에 돌아다닌다는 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특히 영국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에서는 저녁 6시에서 7시 안쪽엔 모든 일정을 마치고 집에 돌아오는 것이 현명한 행동이에요. 제가 살고 있는 영국의 경우는 밤 10시 이후에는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일반적이거든요. 한국은 좀 다르다는 이야기를 듣긴 했지만 치안이 좋은 건 낮에 한정된 이야기이고 밤은 어쨌든 다른 나라와 비슷하겠지 싶어 밤에 외출할 계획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밤에 나가서 편의점을 가라니 난감했지만 우선 고려해보겠다며 억지 웃음을 짓고 라이브 방송을 종료했습니다. 이걸 어쩌지 하는 마음으로 고민을 하다가 우선 저녁 식사 시간에 맞추어 밖에 나갔죠. 한국에서의 첫 저녁 식사는 치킨으로 선택했습니다. 한국 드라마를 볼 때마다 궁금했거든요. 런던에도 한국 치킨을 파는 곳이 있는데 한국에서 먹어보고 싶어서 한 번도 사 먹어본 적은 없었습니다. 드라마에서 본 대로 반반 치킨을 주문했어요. 냄새가 엄청 맛있게 나서 기다리기가 고역이었습니다. 너무 고맙게도 금방 나와줬는데요. 다양한 소스들과 함께 같이 나오더라고요. 예쁜 핑크색의 치킨 목까지 절로 사진을 찍게 되는 차림이었습니다. 그리고 포크로 콕 집어서 입에 넣는 순간 입에서 폭죽이 터지는 것 같았어요. 이렇게 표현하면 저보고 무슨 치킨 한 조각에 그렇게 반응하냐고 하시겠죠?
저는 영국 사람이에요. 영국 음식 맛없는 거 아시죠? 영국 대표 음식이라고 해봤자 피시앤칩스가 다예요. 생선튀김과 감자튀김인데 그냥 단정적으로 말할게요. 맛없어요. 혹시 영국에 가시거든 영국에서는 쌀국수나 인도 커리 같은 음식을 드셔보세요. 영국 음식 말고 다른 나라 음식들은 꽤 맛있거든요. 저는 미친듯이 프라이드 치킨 한 입, 양념치킨 한 입을 번갈아 먹으며 고민했습니다. 똑같이 튀긴 건데 왜 한국 치킨은 맛있고 영국의 생선튀김은 그런 맛일까요? 튀김 자체도 맛있는데 소스들을 찍어 먹을 때마다 다른 맛이 나서 정말 끝내줬고 같이 나온 치킨 무랑 먹으니 도무지 질릴 틈이 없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한 마리를 해치웠어요. 원래 남으면 싸가서 나중에 밤에 출출할 때 먹으려고 했는데 조금 민망해졌죠. 숙소로 돌아가며 한국 친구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치킨은 정말 멋진 선택이었다며 돌아가기 전날에 한 번 더 먹을 거란 말에 깔깔 웃더라고요. 제가 먹어본 것 말고도 다양한 치킨 종류가 있다고 알려주던데 다 도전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전화통화를 하며 걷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라이브를 하느라 저녁을 좀 늦게 먹었어요. 7시쯤 먹었는데 한국의 저녁은 굉장히 생기발랄하더라고요. 영국을 비롯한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은 밤이 되면 사람이 살고 있는 곳 같지 않은데요. 걸어서 다니기에는 을씨년스럽고 무서운 느낌이 듭니다. 구석진 곳이 아닌 대로변에서도 노숙자들이 이불을 깔고 잘 준비도 하죠. 그런데 한국의 밤은 낮과는 또 다른 느낌의 발랄함이 느껴지던데요. 노숙자도 보이지 않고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아, 쓰레기 더미도 보이지 않는 깔끔함 또한 놀라웠고요. 여기에서라면 제 원칙을 깨고 밤 외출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한국 친구에게 전화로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숙소에서 잠깐 나와 편의점을 가거나 밤 산책 정도는 충분히 안전하다고 하는 거예요. 한국 드라마에서 봤던 편의점에서 맥주 한 캔을 마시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아니라 한국인들의 실제 생활이라면서요. 편의점은 24시간 운영을 하니 언제든 급하게 필요한 게 있으면 나가서 사와도 된다고도 알려줬죠. 영국의 24시간 편의점은 인도나 중동 사람들이 운영하는 곳이 있긴 한데 한국처럼 많이 있지 않습니다. 여러모로 한국은 참 편리한 나라예요. 친구가 밤에 편의점을 다녀오는 정도는 괜찮다고도 해줬고 거리 분위기 자체가 다른 나라와는 달라서 한번 용기를 내보기로 했습니다. 호텔방 창문으로 바라보니 밤 10시에도 마치 낮 3시 같은 느낌이었던 것도 한몫했죠. 조심스레 나와서 걸어가는데 저만 조심하고 있더라고요. 토요일이었던 것도 한몫했겠지만 토요일 밤에 홍대는 그냥 대낮 같았어요. 다들 편하게 웃고 떠들며 뭔가 먹고 산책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저도 한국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편의점에서 맥주와 과자를 사고 바깥 파라솔 의자에 앉아 시원한 밤 공기를 즐겨보았습니다. 이 시간에 이렇게 밤 공기를 즐길 수 있다니 정말 천국 같았습니다. 이 시간을 공유해보고 싶어 다시 한번 라이브를 켰는데요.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한국의 반짝반짝하고 활기 넘치는 밤은 누구나 신기해할 만하죠. 더 놀라웠던 건 편하게 뭔가 먹다가 더 사올 것이 있으면 휴대폰을 두고 자리를 비우는 모습이었죠.
저만 혼자 안절부절하며 어쩌지? 어쩌지? 하고 있는데 몹시 놀랍게도 아무도 남의 휴대폰에 관심이 없더라고요. 물론 그 한국분도 아무런 걱정이 없는 얼굴로 다시 자리로 돌아와서 더 사온 음식을 먹기 시작했고요. 휴대폰을 누군가 훔쳐가지 않은 것에 대해 놀라는 사람은 저뿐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한국분들은 별걸 가지고 다 놀라네? 라고 하실 텐데요. 외국인인 제가 볼 땐 한국에서의 이런 작은 순간들조차 굉장히 놀랍고 감탄할 것들이 많았습니다. 한국에선 당연한 것들이 외국에선 당연하지 않은 부분들이 많거든요. 아주 인상적인 한국에서의 첫날은 빠르고 깔끔하고 안전한 도시라는 인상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는 제 한국 친구와 함께 한국을 즐겼는데요. 한국은 제 생각보다 훨씬 더 즐길 것들이 많았습니다. 일정을 넉넉히 잡아야 한다는 제 친구 말이 맞았어요. 친구와 함께 정말 다양한 체험을 했는데 많은 외국인들이 꼭 한번 입어보고 싶어하는 한복도 입어보았습니다. 이날 사진을 100장은 찍은 것 같아요. 북촌 한옥마을에 가서 직접 한복도 입어보고 한옥마을 구경도 했는데요. 한복은 서양식 드레스에 비해 편한데 아름다움은 제일이더라고요. 아름다운 옷을 입고 있으니 기분이 붕붕 날아갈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인사동에 가서 골목 곳곳을 누비며 예쁜 소품도 사고 전통 찻집에 가서 한국식 차와 디저트도 즐겨봤죠. 영국도 차와 디저트가 유명한데 한국의 약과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100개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죠. 사실 한국 여행 중 먹어보았던 음식들이 하나같이 다 맛있었어요. 어딜 가든 실패가 없었죠. 맛을 즐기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 먹는 영국 음식을 먹다가 한국 음식을 먹으니 한국 사람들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옷도 예쁘게 만들고 음식도 맛있는 것만 만드는 한국 사람들은 머리도 좋고 손재주도 다른 민족들보다 좋은 게 확실해요. 한국에서 아직 제 일정이 남아서 더 즐겨보면서 인상적인 부분들은 다시 또 사연을 보낼 생각인데요. 지금 계획은 부산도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바닷가를 만나볼 수 있고 서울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곳이라고 해서 흥미롭더라고요. 한국까지 왔는데 서울만 보고 가긴 아깝기도 하고요. 서울 여행을 마치고 부산도 가보는 게 좋을까요? 한국 분들이 의견을 주시면 참고해서 결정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부산을 가봐도 좋을지 또 간다면 어떤 음식을 먹고 어디를 가보면 좋을지 알려주신다면 제 여행 일정에 참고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한국에 와서 느낀 놀라운 점을 이야기할 때 빼먹은 게 있네요. 이번 편지에서 여기까지는 꼭 이야기해야겠어요. 혹시 한국의 수질이 정말 좋다는 것 한국 분들은 알고 계시나요? 영국이나 다른 유럽 국가에 있을 때 제 피부는 원래 좀 거칠고 머릿결도 건조했어요. 여러 가지 화장품을 써봤는데 바뀌는 건 없었죠. 원래 타고난 제 피부나 머릿결이 그런가 보다 하고 포기하고 살았죠.
동남아 쪽 국가를 여행할 때에는 얼굴이 다 뒤집어졌었고요. 수질이 좋지 않으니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동남아 국가를 여행할 때 샤워기 필터를 가지고 간단 이야기를 들었는데 좀 유난이란 생각을 했었거든요. 죄송해요. 한국의 물을 겪어보니 한국 사람들이라면 물의 차이가 엄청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서울에 와서 이틀째부터 정말 놀란 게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지고 머릿결 또한 굉장히 부드러워졌거든요. 제 피부가 이렇게까지 좋아져 본 적이 없어요. 제 한국 친구는 영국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은 석회수잖아. 그래서 피부가 건조했을 거야 라고 알려줬는데 맞는 것 같아요. 씻고 나왔을 때 피부가 건조해서 당기는 느낌도 없고 푸석푸석한 느낌도 전혀 없다니. 일단 물을 틀어보았을 때 영국은 회색빛깔의 뿌연 물인데 한국은 정말 맑고 투명한 물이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 피부가 좋은가 봐요. 건조함이 제 피부 탓이 아니라 수돗물 탓이라니. 한국에 있으면 이런 꿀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는 생각에 다시 영국으로 돌아가기가 싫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양한 나라들을 여행해봤지만 기대치를 100%를 넘어 그 이상을 충족시켜준 나라는 한국뿐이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치안과 맛있는 음식들, 친절한 사람들 덕분에 외국인들이 여행하기도 어렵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장점이 정말 많은 나라인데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놀러와서 한국의 멋진 모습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즐기면 좋겠다는 생각을 전해봅니다. 아, 제가 부산까지 가보면 좋을지 의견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 제 일정을 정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한국에 여행을 와서 한국의 놀라운 면들을 직접 확인한 영국인의 이야기였는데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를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